매우 특별한 경험이었고 어, 저한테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고 이런 경험들이 쉽지 않은 경험이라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를 갖게 돼서 아주 행복한 일월이 된 것 같습니다.
이렇게 파리까지 넘어와서 이렇게 여러 가지 배워보지도 못한 기술들을 배우게 되어서 제 메이크업 인생에 굉장한 도움이 된 것 같고, 이런 선생님들의 마음가짐이랑 테크닉들을 보면서 어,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구나라는 길을 또 선- 어, 좀 많이 생각해보게 된 것 같아요.
너무 아름다운 도시에서 메이크업을 할 때 어떤 테크닉과 어떤 것들을 보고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많은 걸 배운 것 같고 좋은 영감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.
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어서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.